무의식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인식하지 못하지만 사고, 감정, 행동 등에 영향을 미치는 정신적 과정이나 상태를 의미하며 현대 심리학에서는 무의식을 자동화된 인지 과정, 습관, 직관적 판단 등으로 해석합니다. 무의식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의 뇌에 대해 알 필요가 있습니다. 뇌는 뉴런이라고 불리는 세포와 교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세포들이 수천억 개나 됩니다. 이 세포들은 각각 도시 하나만큼 복잡하며 그 안에 인간의 게놈 전체를 품고 있습니다. 각각의 세포는 초당 최대 수백 번 다른 세포의 전기 펄스를 보냅니다. 이 세포들은 어마어마하게 복잡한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어서 인간의 언어로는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럼 생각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말로 표현하기 어렵고 덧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목소리와 마찬가지로 생각도 물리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깊은 수면 상태에서는 생각이 존재하지 않지만 뇌가 꿈을 꾸는 수면 상태로 옮겨가면 기괴한 생각들이 나타납니다. 또한 술, 마약, 담배, 커피, 운동 등이 뇌의 생각을 조종합니다. 새끼손가락을 다치면 아프지만 의식이 경험하는 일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새끼손가락 크기의 뇌조직이 손상되면 음악을 이해하거나 동물을 구분하거나 색깔을 구분하는 능력 등이 변할지 모릅니다. 뇌회로를 공부하다 보면 행동과 생각과 느낌 대부분을 우리가 의식적으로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 실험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자들에게 여자들의 얼굴 사진을 보여주며 얼마나 매력적인지 점수를 매기는 실험이 있었습니다. 사진 속에서 여자들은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거나 앞모습이 사분의 삼쯤 보이는 각도로 얼굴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여자들의 눈동자를 실제보다 더 확대한 사진이 절반 섞여 있다는 사실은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남자들은 눈동자가 커진 여자들에게 일관되게 더 큰 매력을 느꼈습니다. 게다가 자신이 왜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된 이유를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자신도 정확한 이유는 모르지만 특정한 여자에게 마음이 끌린 것입니다. 여성의 팽창된 눈동자는 성적인 흥분 및 준비 상태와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물론 남자들은 그런 사실을 몰랐을 것입니다. 그저 자신이 지닌 아름다움이라는 개념과 매력적이라는 느낌이 수천만 년 동안 자연선택을 거치며 설계된 프로그램과 연결되어 조종당하고 있음을 몰랐을 것입니다. 선택의 주체는 누구일까요? 수십만 세대를 거치며 뇌의 회로에 깊이 각인된 프로그램이 선택의 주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뇌는 정보를 수집해서 행동 방향을 적절하게 조종하는 기능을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의식은 관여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운전하고 있는데 도로에 누가 끼어들면 저도 모르게 브레이크를 밟는 것, 다른 쪽에서 사람들의 이야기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다가 자신의 이름이 언급되는 순간 알아차리는 것, 이유도 모른 채 어떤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는 것이 증거입니다. 뇌는 복잡한 시스템이지만 이해할 수 없는 존재라는 뜻은 아닙니다. 자연 선택을 거치면서 우리의 신경회로는 조상들이 진화 과정에서 직면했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게 조성되었습니다. 우리 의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의식은 신문과 비슷합니다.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새로운 세법을 의회가 방금 통과시켰다는 사실은 알아야 하지만 그 세법과 관련된 상세한 이야기는 딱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쓰레기가 만들어지고 처리되는 과정 또한 우리 관심사가 아닙니다. 쓰레기가 우리 집 뒷마당에 갑자기 나타나지만 않으면 됩니다.
공장의 기반시설에도 우리는 관심이 없습니다. 공장 노동자들이 파업을 벌이는지가 중요할 뿐입니다. 천팔백 년대 후반의 어느 날 오후, 물리학자이자 철학자 에른스트 마흐는 각각 균일하게 색이 칠해진 종이 띠들을 나란히 놓고 주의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이 띠들이 조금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각각의 띠를 따로 보면 색이 균일해 보였지만 나란히 놓고 보니 색조가 순차적으로 달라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바로 이 착시 현상은 마흐의 띠라는 것입니다. 다른 곳에서도 이런 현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A와 B는 색깔이 서로 다르지만 사실 두 색깔은 같은 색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관찰력은 때때로 잘못 인식하지만 세상을 잘 보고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눈이 보는 것들을 대부분 인식하지 못합니다. 변화맹을 보여주는 실험이 하나 있습니다. 실험자가 행인을 아무나 붙잡고 길을 물었습니다. 행인이 길을 한창 설명하고 있을 때 문짝을 든 일꾼들이 두 사람 사이를 가르고 지나갑니다. 그 사이 행인 모르게 실험자가 문짝 뒤에 숨어있던 동료와 자리를 바꿨습니다. 즉, 문짝이 지나간 뒤 그 자리에 다른 사람이 서 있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행인들은 대화 상대가 바뀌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계속 길을 설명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자기 눈이 보는 정보 중 아주 적은 양만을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 자극의 한 측면만 알아차리고 동시에 들어오는 다른 자극에 반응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이런 문자를 보고 이것이 무엇으로 이루어졌는지 말해보라고 하면 어떨까요? 여러분은 이것이 수직선 여러 개로 이루어졌다는 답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뒤에 선이 몇 개냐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잠시 말이 막힐 것입니다. 선은 눈에 보이지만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기 전에는 몇 개인지 알 수 없습니다. 실험 말고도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마이크 메이는 세 살 때 화학약품 폭발로 시력을 잃었지만 피나는 노력 끝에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시각장애인 다운힐 스피드 스키 선수가 되었습니다. 시력을 잃은 지 사십삼 년이 지났을 때 시력을 회복할 수 있는 수술이 개발되어 그는 수술을 받기로 결정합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이크의 눈에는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그는 자기 앞에 물체들을 바라보며 완전히 당황하고 있었습니다. 마이크는 자신의 움직임에 따라 감각적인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가 왼쪽으로 고개를 움직이면 눈앞의 광경은 오른쪽으로 움직입니다. 보통 사람들의 뇌는 그런 현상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없었지만 마이크의 뇌는 이런 기묘한 현상 앞에서 당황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은 뇌가 보는 법을 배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시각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신경을 타고 들어오는 전기화학 신호들을 해석하는 법을 훈련해야 합니다. 즉, 감각적인 결과를 예측할 수 있을 때에만 의식적인 시각 경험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감각에 관한 첫 번째 교훈은 감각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사실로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사실이라고 안다는 이유만으로 그것이 사실이 되지는 않습니다. 뇌는 시간과 자원을 절약하기 위해 미리 여러 짐작과 가정을 하고 꼭 필요한 만큼만 세상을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자전거를 타거나 운전할 때 하는 움직임을 기억하는 능력을 절차기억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암묵 기억의 한 형태인데 우리는 그 방법을 자세히 알지는 못하지만 근육들이 시간에 맞춰 수축하고 이완하는 과정을 잘 해냅니다. 뇌가 해낼 수 있는 일과 우리가 의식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정보 사이에 격차가 있기 때문입니다. 무의식은 이 밖에도 다양한 일에 관여합니다. 예를 들어 남녀가 사랑에 빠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생활환경, 매력 등에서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느낄 때 무의식은 개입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저자의 친구 조얼은 제니라는 여성과 다른 친구 알렉스는 에이미와 도니는 데이지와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 세 커플의 공통점은 이름 첫 글자가 겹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심리학자 존스의 연구팀은 이천사 년 조지아주 워커 카운티와 플로리다주 리버티 카운티에서 공식 결혼 기록 일만 오천 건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이름 첫 글자가 같은 사람끼리 결혼하는 비율이 확률적으로 예상할 수 있는 수치보다 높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글자 때문은 아닙니다. 그보다는 배우자를 보며 자신을 떠올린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타인에게 나타나는 자신의 모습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일종의 무의식적인 자기애 또는 암묵적 자기중심주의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어떤 물건을 선호하거나 구매하는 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피험자에게 브랜드 두 개의 차를 내놓고 시음해보라는 연구가 있었습니다. 두 브랜드 중 하나의 이름에는 피험자의 이름 첫 세 글자가 우연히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맛본 뒤 입맛을 다시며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지만 자신의 이름 첫 세 글자가 들어있는 브랜드를 선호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실험자들은 이 글자들의 연관성을 인식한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차가 더 맛있다고 믿었습니다. 암묵적인 자기중심주의의 힘은 이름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의 임의적인 요소들에까지 작용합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통계가 이를 증명합니다. 또한 전에 누군가의 사진을 본 적이 있다면 나중에 그 사람의 사진을 다시 봤을 때 다른 사람보다 더 매력적이라는 평가를 내립니다. 단순 노출 효과라고 불리는 이 효과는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 시각의 암묵기억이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설명해 줍니다. 암묵기억이 현실의 모습을 드러내는 또 다른 사례는 환상의 진실 효과라고 불립니다. 전에 한번 들은 말이 실제로 사실이든 아니든 사람들은 그 말을 믿을 가능성이 더 높다는 뜻입니다. 피험자들에게 이 주마다 한 번씩 그럴듯한 내용을 담은 문장의 타당성을 점수로 매겨보라고 요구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실험자들은 이 테스트를 진행하는 동안 몇몇 문장을 드러나지 않게 반복적으로 끼워 넣었습니다. 전에 들은 적이 있는 문장을 다시 들은 피험자들은 그 문장을 진실이라고 평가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피험자에게 이제부터 들을 문장이 거짓이라고 말해줘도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환상의 진실 효과는 똑같은 종교적 명령이나 정치 슬로건에 반복적으로 노출될 때 잠재적 위험을 강조해줍니다. 도대체 왜 우리는 이런 무의식을 지닌 걸까요? 바로 효율성 때문입니다. 해결해야 하는 과제가 생기면 뇌는 최대한 효율적으로 그 과제를 수행할 수 있게 될 때까지 계속 회로를 조정합니다. 이는 곧 생존을 위해 중요한 일 두 가지를 수행합니다. 첫 번째는 속도입니다. 자동화는 빠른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의식은 느리고 무의식은 빠릅니다. 예를 들어 맹수나 뱀을 보았다면 곧 긴장 상태가 되고 생존하기 위해 도망칩니다. 이런 무의식은 훈련을 통해서도 가능한데 예를 들어 운동을 처음 배울 때는 기초적인 동작도 어려워하지만 연습을 꾸준히 한다면 나중에는 별다른 노력 없이도 무의식적으로 기초적인 동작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에너지 효율성입니다. 뇌는 조직을 최적화함으로써 문제 해결에 필요한 에너지를 최소화합니다. 우리는 에너지로 움직이는 이동형 생물이므로 에너지 절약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체스 컴퓨터 딥블루와 체스 챔피언 가리 카스파로프와 대전할 때 컴퓨터는 수천 와트의 에너지를 쓴 반면 카스파로프는 약 이십 와트밖에 쓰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인간에게 끌리고 개구리는 개구리에게 끌립니다. 이게 무슨 당연한 소리냐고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자신의 종에 적합한 욕망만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뇌 회로는 우리 생존에 적합한 욕망과 행동을 만들도록 설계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맛있다고 느끼는 건 그 음식의 분자 형태가 훌륭해서가 아니라 당분이나 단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음식들을 섭취하면 생존에 유리하기 때문에 맛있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생각과 신념의 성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진화를 통해 세균에 저항하는 면역 기능을 갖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인류의 진화 역사 중 구십구 퍼센트가 넘는 기간 동안 수렵채집 조상들이 직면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신경기계를 발달시켰습니다. 아기들을 생각해보면 백지 상태가 아닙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장비를 많이 물려받았기 때문에 문제와 직면하더라도 해결책을 이미 손에 쥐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다윈은 이런 추론을 처음으로 내놓았습니다. 이십 세기가 거의 끝날 때까지 무시되었지만 결국 옳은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아기들은 사물, 물리적 인과관계, 숫자, 생물학적인 세계, 다른 개체들의 신념과 동기, 사회적 상호작용에 관한 추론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신경 프로그램을 갖고 태어납니다. 예를 들어 신생아의 뇌는 사람들의 얼굴을 예상합니다. 태어난 지 십 분도 안 돼서 아기는 얼굴과 비슷한 패턴을 향해 고개를 돌리지만 그 패턴을 뒤섞어 놓으면 같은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어른이 어떤 일을 해내는 법을 보여주려고 할 때 아기는 어른을 흉내냅니다. 그러나 어른이 보여주는 시범이 엉망이라면 아기는 자신이 본 것이 아니라 어른이 보여주려고 했다고 짐작되는 행동을 흉내냅니다. 이런 선 프로그램의 또 다른 사례는 상대의 마음을 읽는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눈동자 방향과 움직임을 읽어서 그 사람이 원하는 것, 아는 것, 믿는 것을 추측하는 여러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갑자기 내 왼쪽 어깨 너머를 바라본다면 나는 즉시 내 등 뒤에서 흥미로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시선을 읽는 시스템은 유아기 초기에 완전히 자리를 잡습니다. 또한 우리 뇌는 진화 과정에서 터득하지 못한 특정 유형의 계산에는 애를 먹지만 사회적 교류와 관련된 계산은 쉽게 해냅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카드 네 장을 보여주고 짝수 카드의 뒷면에 원색의 이름이 있다고 주장한다고 가정해봅시다. 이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카드 두 장을 뒤집을 수 있다면 어떤 카드를 뒤집어야 할까요? 여러분은 이 규칙이 옳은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짝수 카드에 대해서만 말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 문제를 우리 뇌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즉 사회적인 관계를 중시하는 인간의 뇌가 관심을 기울이는 언어로 이 논리 문제를 제시한다면 우리는 이 문제를 쉽게 해결합니다. 십팔 세 미만이면 술을 마실 수 없다는 것을 새로운 규칙으로 제시한다면 여러분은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을 것입니다. 제시된 카드의 한 면에는 나이가 있고 뒷면에는 음료나 술 이름이 있습니다.
어떤 카드를 뒤집어야 할까요? 대부분의 참가자는 정답을 맞힙니다. 왜 첫 번째 퍼즐은 어렵고 두 번째 퍼즐은 비교적 쉽게 느껴질까요? 코스마이즈와 투비는 두 번째 퍼즐에서 정답률이 높아진 것은 신경이 전문화되어 있음을 보여준다고 주장합니다. 사람의 심리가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진화했지만 전체적으로 똑똑하고 논리적으로 발전하지는 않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본능의 존재를 잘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은 순전히 본능의 기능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본능은 손쉽게 자동적으로 정보를 처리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전문화되고 최적화된 본능 회로가 속도와 에너지 효율이라는 혜택을 주지만 그 대가로 의식의 접근 범위에서는 더욱 멀어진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본능에 접근할 수 없는 것은 몹시 중요해서 의식의 간섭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인공지능 선구자들은 작은 나무 블록을 가져와서 패턴에 맞게 쌓는 조작을 할 수 있는 간단한 로봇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나무 블록을 찾기 위해 블록의 모양을 인지할 수 있어야 하고 블록을 쥐는데 정확한 순간에 정확한 방향과 힘으로 나무 블록을 쥐어야 했으며 블록을 쌓으려면 다른 블록들을 세세하게 조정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로봇공학 문제와 씨름하던 컴퓨터 공학자 마빈 민스키와 동료 학자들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놓았습니다. 문제의 작은 부분을 하나씩 맡아서 처리하는 작은 컴퓨터 프로그램들의 작업을 분산시켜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른다는 아이디어였습니다. 한 프로그램에는 블록을 찾는 작업을 맡기고 다른 프로그램은 가져오는 작업을 맡기는 식으로 프로그램들을 세분화시킨 것입니다. 이 아이디어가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진 못했지만 상당한 도움이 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점은 뇌의 작용에 대한 새로운 아이디어에 초점을 맞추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민스키는 기계와 비슷한 하위 에이전트들이 엄청나게 많이 모인 집합체가 인간의 정신인지 모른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초창기에 흥분된 반응과 달리 분업하는 전문가 집단이 인간의 뇌와 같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이 실험으로 충분히 증명되지 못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저자는 분업 모델의 중대한 요소 하나가 빠져있다고 말합니다. 민스키의 이론에서 빠진 요소는 자기가 문제를 해결하는 올바른 방법을 안다고 믿는 전문가들 사이의 경쟁입니다. 조립라인에서 각 일꾼은 자기가 맡은 업무의 전문가지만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같은 문제에 대해 다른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뇌는 공장이 아니라 민주주의와 비슷합니다. 뇌는 서로 분야가 겹치는 여러 전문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문가들은 다양한 선택지를 놓고 의견을 제시하며 경쟁합니다. 만약 초콜릿 케이크를 누가 권하면 뇌의 일부는 당분이라는 풍부한 에너지원을 갈망하게 진화한 반면 다른 부분은 심장에 미치는 영향이나 불룩 튀어나온 뱃살 같은 부정적인 결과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내면에 여럿이 있기 때문에 생물은 갈등에 빠집니다. 즉, 뇌는 라이벌로 이루어진 팀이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신경과학자는 동물의 행동 모델을 연구합니다. 생쥐가 보상해 보이는 반응, 어둠 속에서 올빼미가 특정 지점에 소리를 집중시키는 것 등 이런 회로들을 과학적으로 밝혀내고 보면 모두 좀비 시스템에 지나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 뇌가 이런 회로 패턴으로만 구성되어 있다면 살아있다는 느낌과 의식이 있다는 느낌이 왜 존재할까요? 신경과학자 프랜시스 크릭과 크리스토프 코흐가 이 질문에 대해 찾아낸 답은 의식이 자동화된 외계인 시스템을 제어하고 제어권을 널리 분배하기 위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특정한 수준의 복잡성을 갖춘 자동 서브루틴 시스템에서 각각의 서브루틴이 대화를 주고받고 자원을 분배하고 제어권을 할당하려면 고급 메커니즘이 필요합니다. 의식은 회사의 씨이오와 같습니다. 씨이오는 높은 등급의 지시를 내리고 새로운 업무를 할당합니다. 씨이오는 각 부서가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하는지는 자세히 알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 누구를 불러와야 하는지만 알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의식이 작동하는 때는 기대나 예상과 어긋날 때입니다. 그러면 씨이오가 빠른 해결책을 모색하고 이 문제를 가장 잘 해결할 사람을 찾으려고 모두에게 전화를 돌립니다. 만약 여러분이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대부분 의식하고 있다고 생각이 든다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새로운 직장을 향해 처음 출근하는 날, 사람들은 도착할 때까지 보이는 모든 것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을 많이 오가고 나면 의식적으로 이런저런 생각을 할 필요 없이 그냥 직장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도로에서 다람쥐 한 마리를 보거나 정지 신호를 미처 보지 못하거나 갓길에서 뒤집어진 차량을 보았을 때 비로소 주위의 일들을 의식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례는 새로운 비디오 게임을 처음 할 때 뇌가 활발하게 활동한다는 사실과 일치합니다. 새로운 게임을 하게 되면 뇌는 에너지를 매우 많이 소비합니다. 그러다 게임 실력이 점점 좋아지고 익숙해지면 뇌 활동이 줄어듭니다. 의식은 학습의 첫 단계에 불려나왔다가 학습 내용이 시스템에 깊숙이 자리 잡으면 게임에서 배제됩니다. 진화의 관점에서 보면 좀비 시스템이 거대한 집단을 이루고 있는 동물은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하지만 인지적으로는 유연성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대부분의 동물은 본능에 충실한 작업들을 아주 잘 수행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개발해내는 유연성을 갖춘 사람 같은 동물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런 유연성은 공짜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유연성의 대가는 바로 장기간의 육아입니다. 유연한 성인이 되려면 무력한 아기로 몇 년을 보내야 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팔월 일일 후텁지근하던 날에 스물다섯 살이던 찰스 휘트먼은 총을 들고 오스틴의 텍사스 대학교에서 타워 꼭대기로 올라가 접수대 직원, 가족, 관광객 일행 둘을 쏘는 것을 시작으로 사람들을 향해 마구 총을 쐈습니다. 그 전날 밤 휘트먼은 타자기로 다음과 같은 유서를 작성했습니다.
요즘은 나 자신이 정말로 이해가 가지 않는다. 나는 평범하게 이성적이고 지적 능력이 있는 젊은 남자일 텐데 얼마 전부터 이례적이고 비합리적인 수많은 생각의 피해자가 되었다.
이 총격 소식이 퍼져나가고 몇 시간 뒤 경찰관 세 명이 휘트먼을 죽이는데 성공했습니다. 경찰이 단서를 찾으려고 그의 집을 수색했는데 집의 상황은 끔찍했습니다. 그날 대학교로 가기 전 어머니를 살해하고 자고 있던 아내까지 칼로 찔러 죽인 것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휘트먼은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는 아이큐가 백삼십팔로 측정되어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에 속했습니다. 따라서 그가 무차별 난사한 이유를 모두가 알고 싶어 했습니다. 휘트먼의 시체가 안치소로 옮겨지고 곧 부검의가 그의 두개골을 톱으로 잘라서 뇌를 꺼내 살펴보니 지름이 오 센티미터 동전 크기만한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교모세포종이라는 종양이 시상이라는 부위 아래에서 자라나 시상하부와 충돌하고 편도체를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편도체는 감정 조절, 특히 두려움과 공격성 조절에 관여합니다. 뇌의 종양을 품고 그날 탑에 올라갔던 남자 때문에 잘못의 책임을 가리는 문제의 핵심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뇌가 손상되어 자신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 사람에게 얼마나 잘못을 돌릴 수 있을까요? 책에서는 이런 사례들을 몇 가지 더 보여줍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뇌에서 화학물질의 균형이 조금만 바뀌어도 행동이 크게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성인은 똑같이 건전한 선택을 할 능력이 있다고 믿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뇌는 유전자뿐 아니라 어렸을 때 환경에 영향을 받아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이가 자라는 동안에는 방치, 신체적 학대, 머리 부상 등이 정신적 발달에 문제를 야기할 수 있고, 어른이 된 뒤에는 약물 사용과 다양한 독성물질 노출로 뇌가 손상되어 지능, 공격성, 의사결정 능력이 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사실이 죄를 없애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출발점이 다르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인간의 행동에 자유의지가 존재할까요? 자유의지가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주관적인 경험을 기반으로 삼습니다. 우리가 자유의지로 결정을 내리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실제로 그렇다고 증명해주는 증거는 전혀 없습니다. 몸을 움직이겠다는 결정을 예로 들어보면 마치 자유의지가 혀를 내밀거나 얼굴을 찡그리거나 누군가에게 욕을 하게 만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런 행동에서 자유의지는 반드시 필요한 요소가 아닙니다. 비자발적인 움직임과 말을 야기하는 투렛 증후군을 지닌 환자에게는 혀를 내밀고 얼굴을 찡그리고 누군가에게 욕을 하는 것이 전형적인 행동입니다. 모두 환자가 직접 선택한 행동이 아닙니다. 투렛 증후군 환자는 비만인 사람을 보고 자기도 모르게 뚱보라고 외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자유의지 없이도 복잡한 행동이 가능하다는 것과 복잡한 행동에 반드시 자유의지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전히 자유의지를 갖고 있다는 강렬한 직감이 든다면 신경과학으로 자유의지가 정말로 있는지 직접 시험할 방법이 있을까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벤저민 리벳이라는 과학자가 피험자의 머리에 전극을 붙이고 아주 간단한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마음이 내킬 때 손가락을 들라는 과제였습니다. 또한 피험자들은 선명한 타이머를 지켜보다가 손가락을 움직이고 싶다는 충동이 느껴지는 순간을 정확히 기록해야 했습니다. 리벳은 사람들이 실제로 손가락을 움직이기 약 영 점 이오 초 전에 충동을 인식한다는 것과 충동을 느끼기 전에 뇌 활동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사람이 충동을 의식하기 전에 뇌의 일부가 결정을 내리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자유의지라는 개념을 살리기 위해 여러 주장을 했었지만 현재로서는 자유의지의 존재를 확실하게 설득해주는 주장이 없습니다. 수백 년에 걸친 논쟁에도 불구하고 자유의지는 여전히 답을 알 수 없는 중요한 과학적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저자는 자유의지 문제에 대한 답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사법 시스템에는 자동증이라는 변론 방식이 있습니다. 사람이 자동적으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사용하는 변론입니다. 예를 들어 운전자가 간질 발작 때문에 군중 속으로 차를 몰게 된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변호사는 피고의 행동이 생물학적인 원인으로 일어난 것이라 피고가 통제할 수 없었다는 취지로 자동증 변론을 내세웁니다. 즉 범죄를 저지르기는 했으나 범죄자에게 선택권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저자는 자유의지에 관해 충분한 자동증 원칙이라는 것을 제안합니다.
만약 자유의지가 존재하더라도 아주 작은 요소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 원칙에 따르면 자유의지 문제에 대한 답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유의지의 존재가 만약 증명된다 하더라도 인간의 행동 대부분은 의지와 거의 상관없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은 바뀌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